이게 포드 머스탱? 뭐, 무스탕?
오 점 영 지티.
어, 어, 오 점 영. 뭐야? 지티?
지티.
지티. 어, 지금 어, 몇만 킬로야?
사만 칠천.
사만 칠천 킬로. 이제 갑자기 달다가 베개 달다가 눈이 와가지고 지금 베개 두 개를 또 꼈어요, 마지막에. 근데 어, 흡기 세 개 달고 나니까 뭐 전보다 후가 뭐라 그러지? 훨씬 그냥 뭐 팍팍 치네. 근데 와일드하게 쳤는데 지금은 부드럽게 치는 거예요. 근데 눈길 때문에 지금 뭐 그 테스트는 못 하겠고, 뭐 엔진도 그동안 경험이 많으신 분이기 때문에 그 조용도 해지고, 그리고 엔진 오일도 더 오래 쓰고, 뭐 저 수상스키 캐리어 보트, 그리고 저 온도도 낮아져요. 연소 온도도. 어, 엔진 소리가 확실히 훨씬 조용하고 부드럽네.
예.
그죠? 어. 아까는 그냥 와일드하게 막 치는데 지금은 훨씬 아주 가라앉았어, 소리가.
예.
어. 근데 작아졌다고 그래도 힘이 떨어진 게 아니에요.
예, 그렇죠.
어, 저 경험 많으시니까. 어. 그래서 반갑습니다.
예, 예.
<laughs> 건강하시고.
예, 예.
예.
감사합니다.